Suddenly piece yourself back together now. What's your vision?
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보여드릴 모드 없이 만들기는요, 바로 레이저문입니다. 여러분들. 네, 레이저문 여러분들 아주 신기하거든요. 여러분들 기대를 해주시고요. 오늘 만든 레이저문은 여러분들 PC, PE 둘 다 사용 가능하고요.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버전은 PC, PE 둘 다 최신 버전입니다. 네, 최신 버전으로 여러분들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시작하기 앞서서 여러분들 저한테 모드 없이 만들기 아이디어나 뭐 이런 걸 제공을 해주실 분들은 램요미 remyomi@naver.com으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출처를 밝힌 뒤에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은 제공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오늘 모드 없이 만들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뿅. 아우, 잘 잤다. 아, 오늘은 뭘 만들어 볼까? 근데 맨날 뭐 만들려고 하면 애들 집에 막 찾아오고 막 안 열어주려고 해도 문 막 부숴버리고 그래가지고 씨. 아, 뭐 방법 없나? 잠깐만. 문을 부시고 들어오면은 더 강력한 문을 만들면 되겠네. 그럼 오늘은 문을 만들자. 레이저! 레이저 문을 만들어 보자고. 레이저 문. 그래. 일단은 재료가 없네. 아, 또 주문해야겠네. 이렇게 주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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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제. 아, 뭐야. 왔나 보다. 진짜 빨라. 네, 나가요. 잠깐만요. 아유. 와, 택배 아저씨는 또 바로 가셨네. 재료는 다 있네. 다이아몬드 블럭, 신호기, 울타리문, 유리, 유리, 레버, 끈끈이 피스톤, 카펫, 중계기, redstone, 석영블럭, redstone 횃불. 혹시 모를 때를 위해 대비한 나무도끼. 잠깐 만들어 볼까? 네, 철창은 미리 준비를 해놨지. 못 들어오게. 자, 한번 만들어 보자고. 네. 여러분들, 네, 저 같은 경우는 이미 건축되어 있는 건축물의 높이에 맞춰서 만들려고 여러분들 땅을 팠습니다. 여러분들은 여기 땅에다가 만드신 다음에 거기에 맞게 건축물을 나중에 지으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여러분들 여기 다이아몬드 블럭을 3개를 설치를 해주시고요. 3 곱하기 7 형태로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그 다음에 여러분들 신호기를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끝에다가는 여러분들 설치하지 마세요. 어차피 안 됩니다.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석영블럭. 전 석영블럭으로 할게요. 석영블럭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대각선 위, 신호기 대각선 위로 한 칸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쭉 이어주세요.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반대쪽도 쭉 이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두 칸을 더 설치를 해주세요. 두 칸. 그리고 나서 끈끈이 피스톤을 이렇게, 끈끈이 피스톤이 이쪽을 보게, 이쪽 석영블럭하고 마주 보도록 설치를 해주시고요. 쭉 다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끈끈이 피스톤 뒤에 석영블럭을 한 번 더 설치를 해주시고요. 여기다가는 redstone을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레이저 문이라고 했죠. 근데 레이저가 여러분들 저는 흰색 말고 제 레이저답게 빨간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빨간색 염색된 유리로 이렇게 하면은 빨간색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 한 가지. 아쉽게도 PE분들은 염색된 유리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그냥 레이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하여튼 그냥 빛도 레이저처럼 생겼으니까 굳이 빨간색 아니라도 여러분들 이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반대쪽으로 오셔가지고 이 석영 한 칸 아래로, 대각선 한 칸 아래로 계단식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번 더 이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자, 이쪽에다가는 이제 토치, redstone 횃불을, 그리고 여기 이쪽에다가는 redstone 중계기를 쭉 설치를 해주신 다음에 이쪽에다가는 redstone을 설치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울타리 문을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제 석영을 redstone 횃불 위에 설치를 해주세요. 이렇게 문이 열리죠. 정상입니다. 쭉 이어주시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하얀색, 저는 하얀색으로 할게요. 카펫을 여기 위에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고요. 이제 여러분들 또다시 석영 블럭으로 이쪽 redstone 설치해놓은 데 있죠. 끈끈이 피스톤 뒤에 하나, 둘, 셋, 넷 설치해주시고, 여기다가 redstone을 하나, 둘, 셋, 넷 설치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쪽 redstone 설치한 데서 여러분들 니은자로 하나, 둘, 셋 설치를 해주시고요. redstone을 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끝부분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계단식으로 석영블럭을 하나 설치하신 다음에 한 칸 더 위로 올라가 주세요. 그 다음에 아래 거는 삭제를 해주시고요. 이쪽에다가 redstone 횃불, 그리고 이 위에다가는 이렇게 redstone을 설치를 해주신 다음에 자, 이쪽에다가 이제 기둥을 세울게요. 이렇게 하나, 하나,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여기도 아이고, 하나, 둘, 셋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다가 염색된 유리로 하얀색으로 이렇게 세 번째 칸에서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이게 안쪽에서 문을 열 거거든요. 이 redstone 여러분들 설치해 놓은 데 있죠? 횃불하고 이 윗칸에다가 이렇게 레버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떻게 되느냐? 이제 완성이 됐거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일단 땅을 좀 메꿀게요. 이걸로 하겠습니다. 자, 설치를 해주고요. 이쪽에다 흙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는 덮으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네. 자, 좋습니다. 이쪽도 막아줄게요. 좋아요. 오, 좋다. 좋네요. 자, 이렇게. 진짜 좋다. 데코까지 이렇게 해주게 되면은, 네, 완성입니다. 레이저문. 레이저문 완성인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잠깐만. 아유, 까먹을 뻔했네. 자, 여기다가 여러분들, 여기 실수. 아이고, 네, 죄송합니다. 여기 이 부분 여러분들 이렇게 아침 안 됐죠? 이렇게 여기 한 칸에 더 설치하신 다음에 redstone을 설치를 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되면 완성입니다. 하고 다시 메꾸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지금 레이저가 없어졌죠. 하지만 이렇게 하면 레이저가 생기고요. 밖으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제가 지금 앞으로 나가려고 하고 있는데 안 나가지거든요, 이게. 그리고 하면은 나가집니다. 하, 대단하죠, 여러분들? 네. 이렇게 해서 레이저문이 완성이 되었는데요.
자, 여러분 제가 아까 했던 실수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꼭 여기 redstone 이어주시기 바랍니다. 방금 여기가 이어지지 않아서 안 됐던 건데 죄송합니다. 이 부분 여러분들 꼭 이어주시고요. 네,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시면 레이저문 완성입니다. 자, 이 부분 다시 메꿀게요. 이렇게. 오, 짱 좋네. 자, 그럼 여러분들 이제 다시 상황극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겨우 다 만들었네. 벌써 밤이 됐네. 오, 짱 좋다 이거. 와, 씨. 이거 완전 못 들어오겠네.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나는 집에 가야겠다. 이러면은 애들이 맘대로 문 부시고 못 들어올 거야. 에이, 이제 맘 놓고 진짜 컴퓨터나 해야지. 히히, 컴퓨터 얍. 그렇게 또다시 한 달이 지나고 램램 집에는 아무도 오지 않았다. 잠깐만. 뭐야, 벌써 또 한 달이 지났어? 아, 잠깐만. 아, 저번 초인종 때도 그렇고 왜 이런 거 만들면 진짜 안 오는 거야, 왜? 아, 그 오긴 와야지. 너무 심심하잖아. 아, 잠깐만. 아, 내가 애들 보러 가야겠다. 아씨, 보고 싶어. 애들아, 내가 갈게. 잉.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